자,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 말씀에 큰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저녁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벌써 7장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부딪히고 있는 또 하나의 문제를 오늘 성경은 다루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결혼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각각의 가정에 주시는 말씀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는 가정들이 모여 양림 하늘 가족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사모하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부부 생활에 관련한 문제가 나오고, 두 번째로 이혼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독신 생활하는 문제에 관해서 세 가지 내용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이제는 이혼해서 자유로운 나라가 아닙니다. 제가 과거에 목사 안수 받았을 때 통계청 자료를 인용했던 그 자료가 있었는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비교해 보았더니 30년이 채 안 됐는데 말이죠. 한국의 결혼 지형이 상당히 많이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제가 비교해 보면서 다시 한번 놀랬습니다. 그때는 그러니까 2000년쯤 돼서는 보통 한 해에 한 30만 쌍 정도가 결혼을 했거든요. 30만 쌍 조금 뭐 한 29만 쌍 정도가 결혼해서 한 10만 쌍 정도가 한 해 이혼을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줄었더라고요. 20만 쌍이 채 결혼을 하지 않는데 이혼하는 가정은 거의 비슷하니까, 예전에는 세 가정이 결혼하면 한 가정이 이혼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면, 지금은 두 가정이 결혼하면 한 가정이 이혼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2002년도인가요? 통계청 자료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2002년 22년에 한국에서 이혼한 사람이 9만 3천 쌍, 같은 기간에 혼인한 사람이 19만 2천 쌍이니까 한 해 두 쌍이 결혼하면 한 쌍이 이혼한다라고 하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혼이라든지 가정의 구성 이런 부분이 상당히 서구화되어져 가는 거죠. 하루에 526쌍이 결혼식장에 들어가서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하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면, 동시에 254쌍이 가정법원에 가서 우리는 영원히 갈라섭니다고 도장을 찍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혼하는 가정의 평균 연령이 2022년도에는 49.9세고 여자가 46.6세로 해마다 높아지는 추세. 과거랑 제가 비교했더니 과거 10년 전, 20년 전보다 거의 10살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을 보면 이제는 중년 이혼 혹은 황혼 이혼이 점점점 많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를 반영한 수치가 아닌가 싶고요.
그러면 10만 쌍이 넘는 부부가 한 해 이혼을 하게 되면 그 이혼 사유가 무엇일까 살펴보았더니 1위가 소위 말하는 이제 성격 차이죠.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가 성격 차이가 심해서 49.4%, 그 다음에 경제 문제가 11.6%, 배우자의 부정이 8.1%, 가족 간의 불화가 8.1%, 정신적 육체적 학대가 3.8%, 건강 문제가 0.6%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흔들리고 있는 가정의 문제는 우리 사회에 또 교회에 깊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떤 가정도 예외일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좀 이런 성경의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우리가 세우는 것이 저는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죠. 우리 교인들 가운데서도 이혼한 가정이 있고 또 홀로 된 가정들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분들의 마음의 상처를 건드리는 그런 말씀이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큰 것이 교회 공동체가 이 결혼과 이혼과 독신의 문제에 대한 성경적 원리를 잘 이해하고, 전체가 우리 가족 아닙니까? 이 가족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이 가정들을 잘 섬기고 또 이 가정들을 잘 회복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성경적이고 신앙적인 원칙들을 세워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고린도전서 순서를 따라 읽을 때 나왔던 이 결혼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도 의미가 있다 싶습니다. 세 가지 내용 가운데 가장 먼저 나오는 내용은 부부 생활에 관련한 문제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은 이 성적인 문제를 둘러싼 뚜렷한 두 개의 대조적인 경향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말하면 하나는 무율법적인 경향의 사람들, 다른 하나는 율법적인 경향의 사람들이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율법주의적 경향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 대하여 신경 쓰지 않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실제로 이런 교인들이 교회 안에 있었어요. 왜냐하면 지난 시간, 그 지난 시간 우리가 고린도 교회에 대한 배경을 이야기할 때 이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것이 고린도 지역에 위치해 있는 교회잖아요. 근데 성적으로 매우 항구 도시인데 매우 부도덕한 방탕한 도시에 지어진 교회이기 때문에 교인들도 그런 세속적인 영향을 받았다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인 같다 혹은 고린도인이라는 것은 그 당시 헬라 문화권 안에서는 욕과 비슷한, 고린도인 같다라고 하는 의미는 그 사람들은 성적으로 매우 방탕하고 부도덕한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수준의 차원에서 이야기될 만큼 이 사람들은 신전을 중심으로 한 부도덕한 성적 방탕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교회가 불행하게도 이런 경향을 따라 세속화되어 교회 안에 무율법적인 경향을 가진 성도들이 꽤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일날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주중에는 신전에 가서 부도덕한 성적인 관계를 맺는 교인들도 실제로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정반대의 경향이 율법주의적인 경향을 가진 교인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폐쇄적인 혹은 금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안에 있는 가장 강력한 이단 중에 하나가 영지주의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영지주의는 간단하게 말해서 인간을 이원론적으로 해석하고 영과 육을 나누어서 사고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가 죽으면 영혼과 육신이 나누어집니다. 영혼이 떠난 우리의 몸을 일컬어서 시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순간 우리 영혼이 육신에서 떠나기 때문에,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는 영혼과 육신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그런 인격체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영지주의자들은 인간의 몸을 영혼과 육체로 극단적으로 나누어 놓고 영혼은 깨끗하고 거룩한 것이 돼 육신은 더럽고 악한 것이다 생각을 해서 육신을 학대하면 학대할수록 영혼은 더욱더 깨끗해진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욕, 왜 이 사람들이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았냐면 육신의 욕망을 금하고 육신을 그렇게 다루면은 영혼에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단들이 교회 안에 있었는데, 그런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금욕적인 경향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둘 다 틀린 거예요. 성경은, 복음의 말씀은 우리에게 성적 방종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복음은 성에 대하여 폐쇄적이거나 금욕적 태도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진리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부터 7절 사이에는 부부 생활의 문제에 대한 바울의 대답을 우리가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적극적으로 부부 생활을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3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멘. 문맥으로 보면 여기서 나오는 의무라고 하는 것은 부부 생활의 의무를 말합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무엇이냐면 부부 생활은 상대방 중심으로 하라는 거야. 저는 이것이 아가페적인 부부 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4절에 보시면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부부가 되면 서로 상대방을 중심으로 해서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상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아가페 사랑이라고 믿고요. 이런 아가페 사랑에 충실할 때 부부가 음행의 죄를 피할 수가 있고 부부 사이 연합을 이루어낼 수 있으며 사단에게 기회를 주지 않을 수가 있다. 이것이 바울이 부부관계에 대해서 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내용은 이혼에 관한 문제예요. 10절부터 16절까지가 이혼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요약하면 이혼 문제에 대한 바울의 대답은 하나입니다. 이혼하지 말아라. 이게 바울의 대답이에요. 왜냐하면 말라기서 2장 6절의 말씀에 보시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혼하는 것을 미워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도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예민하게 생각을 했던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은 전도받은 이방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둘 다 이방인들이었거든요. 복음을 모르던 사람인데 그중 한 사람이, 예를 들어 아내가 먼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나왔다고 칩시다. 근데 다른 한쪽은 예수를 믿지 않는 부부들이 종종 교회 안에 많이 생겼어요. 믿는 쪽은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신앙생활과 예배생활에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했고, 어떤 경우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남편이나 아내에게 핍박을 받는 경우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배우자가 헤어지자고 하지 않는 한 이혼하지 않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과 13절 시작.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내가 더 잘 하기 위하여 혹은 목회자나 선교자가 되기 위하여 믿음이 적거나 믿음이 없는 배우자와 이혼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것은 명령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허락을 구합니다. 이런 표현 바울 잘 안 하거든요. 괄호 열고 계속 하는 말들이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상당히 바울도 조심스럽게 이혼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절대로 이혼을 용납할 수가 없느냐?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의 말씀에 보시면 배우자가 간음한 경우에는 이혼을 허락하셨습니다. 또 바울도 믿지 않는 배우자가 크리스찬이 되었다는 이유로 그 믿지 않는 배우자가 이혼을 요구하면 이혼에 응하라라고 15절에서 말씀을 해요. 또 현대사회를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동안에 배우자가 노름이나 마약 중독이 되어 자신과 자녀들의 생존권을 위해 큰 어려움을 경험하는 경우에는 이혼할 수 있고요. 또 배우자가 폭력을 사용하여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에 처했다면 얼마든지 이혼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혼한 가정들, 이렇게 이혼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교회가 좀 더 세밀한 관점을 가지고 보살피고 돌볼 필요가 매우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일방적인 말라기서의 말씀과 같은 것을 잣대로 들이밀고 무조건 이혼하면 안 된다라는 기준만 가지고는 현대사회가 다양한 교회 성도들의 형편과 사정을 돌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이 이혼을 하려면 꼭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런 원칙이 있었습니다. 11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11절의 말씀 시작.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괄호쳐 있는 부분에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그랬죠. 이혼한 사람에게 선택지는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는 그대로 지내든지 아니면 그 남편과 화합을 하든지. 이혼한 사람이 초대교회에서는 불행한 결혼 생활을 청산하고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내 인생을 바꿔보자, 그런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이혼을 하게 되면 그것은 간음한 것과 마찬가지로 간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혼의 목적은 잠깐 서로 떨어져 살면서 상대방이 좋은 사람으로 다시 변화되어 재결합하기를 기다리는 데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거나 재혼을 하면은 그때는 자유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재혼을 할 때에는 믿음의 사람과 재혼을 해야 됩니다.
39절의 말씀에 보시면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라고 했죠. 여기 이것이 주 안에서만 하라고 했지 꼭 믿는 사람과 결혼하라고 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분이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라는 이 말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뜻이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철저하게 인식하는 사람은 믿는 사람들과 결혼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한 경우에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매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자기 자신의 신앙도 지키기가 어렵고 가졌던 신앙도 잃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70년 혹은 80년 정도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 인생을 허락받아 살아가는데요. 이 인생의 날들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완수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그냥 살다가 그냥 가는 존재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을 완수하고 그 사명을 따라서 천국에서 우리에게 예비되신 그 상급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굉장히 귀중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 동안 구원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는 배우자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치는 것은 저는 어리석은 선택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과 결혼하든지 아니면 이 결혼할 사람이 진심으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든지 해야지. 무턱대고 세상의 조건만을 따져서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죄는 아니지만 지혜로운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분은 고린도 후서의 바울이 가르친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믿지 않는 자들과는 멍에도 같이 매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가지고 보통 교회에서는 믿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과 불신 결혼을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매우 죄와 비슷한 그런 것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말씀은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결혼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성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너무 밀착된 삶을, 뭘 직장에서 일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너무 밀착되어 놀고 즐기고 이런 삶을 살다 보면 세속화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들과 밀착된 삶을 살아갈 때는 항상 경계를 해라, 그런 의미로 하신 말씀이지 그것이 결혼에 꼭 적용을 해서 안 믿는 불신가정, 그러니까 저는 결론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가정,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결혼한 것이 죄는 아니지만 그것은 결코 지혜로운 판단은 될 수가 없다.
반대로 말하면 매우 어리석은 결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 오늘 바울이 이혼에 대한 문제를 다룰 때, 또 재혼에 대한 문제를 다룰 때 이야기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거기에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말씀은 독신 생활에 관한 문제입니다. 독신 생활도 여러 종류가 있겠죠. 처음부터 쭉 독신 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결혼했다가 이혼하셔서 독신이 된 분들도 있고, 또 사별하여 독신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은 은사를 따라서 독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은사까지는 아닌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독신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과거보다는 훨씬 더 이 독신 가정이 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독신의 문제에 관한 사도 바울의 입장은 이겁니다. 혼자 사는 것이 제일 낫다. 이게 바울의 입장이고 바울도 그렇게 살았죠. 8절의 말씀에 보시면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제가 총각 때 이 말씀을 읽었으면 결혼 안 했을 수도 <laughs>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렇다고 독신 자체가 미덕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내가 보기에는 내 경험에 비추어 보면 독신으로 혼자 사는 것이 결혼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기에는 훨씬 더 낫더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잠깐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인생의 진정한 목적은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독신으로 살면 주님에게만 우리가 훨씬 더 집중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바울이 독신을 추천하는 것입니다. 32절에서 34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32절, 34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이 생각만 하는 거예요. 장가 안 간 사람은. 그런데 장가간 사람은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장가 안 간 사람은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게 하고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이런 것에 관심을 집중하는데, 일단 장가를 가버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아내를 기쁘게 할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34절에 보시면 마음이 갈라진다라고 그랬습니다.
시집가지 않은 처녀도 같은 거예요. 시집 안 갈 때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는데 마음을 집중했었는데, 시집간 다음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먹고 사는 문제도 있고 어떻게 또 남편을 기쁘게 할까, 이렇게 마음이 나누어지고 갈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독신을 살아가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뜻입니다. 독신으로 살아가는 분들 가운데는 내가 이 독신을 살아가는 것이 은사인지 아닌지 애매하게 느끼는 경우들도 있지 않습니까? 너무 그것이 은사냐 아니냐 바울도 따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냥 배우자를 위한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마땅한 결혼 대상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일단 하나님께서 나에게 독신을 살라고 하는 뜻인가 보다 생각하고 독신의 장점을 살려서 주님과 교회와 이웃을 잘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어느 날 느닷없이 좋은 사람을 보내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으면 너무 고민하지 말고 편하게 결혼 생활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니겠느냐. 제 얘기가 아니라 바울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처럼 모든 사람이 독신으로 살기를 원했지만 7절에서 결혼하든 혼자 살든 은사대로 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홀로 살기를 선택하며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선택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왜 결혼 안 하느냐 말할 권리가 우리에게 없고요. 또 결혼하라고 강요할 이 권리도 우리에게는 없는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남편과 사별했거나 이혼해서 혼자 살아가시는 분들의 선택도 우리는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홀로 행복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괜히 그 홀로 된 삶을 무시하거나 마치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요, 매우 다양한 가정의 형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제가 아까 설교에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림 하늘 가족에 속해 있는 믿음의 가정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교회 생활하면서 많은 가정들도 보았고 많은 가정들을 위해서도 기도했고 많은 가정들을 섬겼는데, 교회 안에 다양한 형태와 모습을 가진 가정을 섬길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는 다양한 형태의 가정들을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돼요. 가정은 다양한 형태로 홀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고요. 상처받은 가정들을 싸매주고 세워주는 손이 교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가정들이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가정이 될 수 있을까? 냉정하게 대하지 마시고 할 수만 있다면 따뜻하게 섬겨주는 손이 필요하고요. 함부로 가정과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피를 흘려 돌아가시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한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어떤 가정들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예외적인 대상의 가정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가정들이 가지고 있는 사연과 삶의 모습을 그리스도 예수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리스도 예수의 손으로 섬겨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안아주는 그런 양림의 모든 가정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